상락아정 두문동정원의 시민정원사 양부장입니다. 지금 한참 이제 그 수사해당을 따고 있어요. 어, 옆에 수사해당이 보이죠? <coughs> 이 수사해당을 작업하다 보니까 아, 좀 힘들잖아요. 그러면 이제 그냥 약간 휴식 삼아서 옆에 나무를 조금씩 다듬어요. 그러다가 이제 일이 이제 커지는 경우가 있는데, 이, 이 영상 속에 있는 어, 어, 주인공 어, 남천이 딱 그 사례입니다. 옆에 좀 지저분한 게 있어가지고 아, 조금 다듬어 줄까 하다가 이제 거의 한, 한 사십 분 정도? 거의 한 사십 분 정도 다듬었네요. 그래가지고 지금 완성이 됐습니다. 완성이 됐는데, 원래 이제 이 남천이 그 보통은 이제 그 군락으로 많이 심죠. 예, 이렇게 합식을 해가지고 어, 군락으로 이제 예, 많이 심는데, 울타리로 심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. 근데 실제로 남천은 독립수로 키워야 그 멋이 이, 극대화됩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지금 한 여기 보면 여섯 그루가 지금 합식이 돼 가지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엉망이라 제가 이제 한 사십 분 정도 속성으로 다듬었는데 좀 괜찮죠? 예, 좀 괜찮은 모습이 나왔습니다. 어, 남천이 남부지방 자생수종이잖아요. 그래서 이제 주-, 여기 중부 내륙 금산군에는 좀 얼때 묘목 심으면 냉해를 입고요. 좀 신경을 써줘야 됩니다. 그래서 어, 제 생각에는 봄에 심는 어, 게 최선이죠. 일부는 뭐 가을에 심는다고 그러는데 가을에 심으면 백 퍼센트 냉해 입을 겁니다. 원래 그 남부 수종은 중부지방에서 가을에 심으면 안 되거든요. 물론 이제 튼튼한 애들은 가을에 심어도 되는데, 예, 남천은 좀 약한 녀석이기 때문에 가을에 심으면 안 되고요. 어, 초봄에 최대한 일찍 심는 게 최선이 아닐까 싶습니다. 그리고 좀 싸주고, 혹시 뭐 가을에 늦가을에 심다면 좀 싸줘야 되겠죠. 밑에 좀, 어, 흙이나 낙엽도 좀 덮어주고 줄기를 그 보온 비닐로 좀 싸주면 아무래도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, 나중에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요. 가을에 심어가지고, 어, 월동에서 얼마나 버티나 테스트를 해보려고 하는데, 에, 그 남천이 독립수로 크면은 한 삼 미터까지도, 한 이 점 오 미터, 삼 미터까지 큽니다. 제가 나중에 이제 독립수로 한번 키워서 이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, 한 사 년, 오 년 되면 독립수로 이제 한 삼 점, 이 점 오, 삼 점 삼 미터까지 크는 걸 한번 볼 수 있을 겁니다. 한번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어, 이거를 이제 지금 여기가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듯이 여기를 다 초본식물로 덮을 거예요. 그래서 관목들은 이제, 에, 매실나무하고 수사해당 그건 이식이 불가능해요. 포크레인 부르지 않으면. 그래서 그래서 이거는 수사의단가하고 이제 매실나무만 빼고, 어, 나머지는 다 이제 그 옮기려고 합니다. 상당수는 거의 다 옮길 거예요. 그래서 남천도 옮겨야죠. 그래서 올해는 시간이 없고, 그래서 또 냉해를 입을 것 같으니까, 아, 내년 봄에 최대한 빨리, 예, 예, 옮겨 심으려고 합니다. 일단 이걸 좀 그 육묘장에다가, 저쪽 육묘장 있거든요. 어, 일 단하고 지금 이제 삼, 이 단, 아니, 일 단하고 이 단 아니고 이 단은 그, 그 체마밭으로 할 거고요. 일 단하고 삼 단을 이용해 가지고, 일 단하고 삼 단을 이용해서 이걸 다 옮겨 가지고요. 어, 독립수로서 다듬은 다음에, 에, 올 가을쯤에 한번 식재를 하고, 그 다음에 보온재를 싸줘서 월동을 할 작정입니다. 그래서 이게 정말 이쁜, 남천이 정말 이쁜 정원수인데 정말 대부분에서 아무도 아무렇게 뭐 그냥 방치해 가지고, 어, 어떤, 누가 그러더라고요. 제가 아, 남천 다듬으면 이쁜 나무인데, 하, 이게 방치해서 정말 볼 때마다 답답하다, 아쉽다 그러는데, 예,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. 남천은 방치해도 이쁘니까, 남천은 그냥 방치하고 던져놓어도 이쁘니까 손을 안 대는 거다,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그 말도 맞긴 맞습니다. 그러니까 가장 게으른 사람에게 추천하는 정원수 중에 하나가 남천입니다. 예, 그만큼, 어, 그 방치해도 예쁩니다. 그리고 막말로 봄에, 예, 밑둥 싹 쳐버리면요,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남겨 밑둥 싹 쳐버리면 그 새싹 쭉 올라오거든요. 새싹도 되게 이쁘고, 또 이제 장마 시작되기 전에 한번 다듬어 주면 좋습니다. 장마 시작되기 전에, 예, 여름에 꽃이 피잖아요. 예, 장마 시작되기 전에, 여름 맞나? 하여튼 그 중간에 한번 잘라주면 새싹이 다시 나옵니다. 그럼 또, 또 예쁩니다. 어, 뭐 남천에 대해서 하고 싶은 말은 많은데요. 어, 이 정도만 하고요. 어, 넘어가겠습니다. 지금 바람이 부는데, 에, 남천이 정말 매력적인 식물입니다. 여러분들도, 어, 시간 있으면 안에 좀 죽은 나, 가지 좀 잘라주고요. 아, 안쪽으로 막 자란 가지 있잖아요. 그거 놔두면은 빽빽해가지고 답답하고 그 다음에 병도 생기고 그럽니다. 그래서 안쪽에, 안쪽으로 자란 가지 뭐 이런 거, 어, 좀 그 줄기 이런 거, 잎 이런 것들을 잘라주시면 이렇게 뭐 밑에는 이렇게 확 쳐주세요. 밑에서 자라는, 새로 자라는 묘목 몇 개 빼놓고는 다 확 쳐주시면 이렇게 환하게 이렇게 모양이 나옵니다. 예, 뭐 다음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담으로 옆에 있는 그 팝콘나무가 지금 이제 추위를, 어, 이, 삼 개월 쭉 지금 거의 한 열흘째 이, 삼 개월 중인데 아직도 꽃을 달고, 어, 이렇게 버티고 있네요. 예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두문동정원의 시민정원사 양부장이 전해드렸습니다. 상, 낙, 아, 정.